오늘은 파멥신, 나스미디어, 캐스텍코리아, 나노엔텍, 메리츠금융지주 이렇게 5종목 주로 분석을 합니다. 파멥신 분석합니다. 우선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재무불량입니다. 오늘 종가는 1933원이었고 목표가는 2320원, 손절선은 1546원이었습니다. round figure는 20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3545원이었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주월봉은 반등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인데 고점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상승, OBV 21선 선행스팬 1 상승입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계 매도였고 렌코 차트 반등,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기 차트 반등, 금일 차트는 수렴 상승입니다. 하이켄 아시 상승, 역시계 곡선 매수 전환이고 일목균형표 보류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0일선은 약세를 보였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 상승이고 주요 지표들은 매수였습니다. Parabolic 시스템, 파라시스템은 3중점, 즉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OBV CCI는 매수 시그널이었고요. CO 91이평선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었고 DEMMFI는 상승이었습니다. MACD 61이평선 매수였고 후행스팬 선행스팬 2는 약세였습니다. 정리합니다. 기초분석 올 상승이었고요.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멥신 상승 추세로 보겠습니다. 나스미디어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B등급 좀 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종가는 21,250원, 목표가는 25,500원, 손절선은 17,000원, round figure는 21,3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27,100원이고요. 투자의견 28,000원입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Front R 상승이었고 OBV 21선 선행편 1도 상승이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보합이었고 렌코 차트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격이 상승이었습니다. 금일 차트는 수렴 상승이었고요. 하이켄아시는 상승이었고 역시 개곡선 매수 단계였고 일목균형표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0일 61 이평선 정배열이고 상승입니다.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 상승입니다. 주요 지표는 매수 단계이고 파라볼릭사 파라시스템은 양전환을 했습니다. 매수 시그널입니다. OBV CCI 매수이고 CO 91 이평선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고 DEMMFI는 상승이었습니다. MACD 61 이평선 상승이고 후행스팬, 선행스팬 2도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기초분석은 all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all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스미디어 전체적인 흐름은 상승 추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캐스텍코리아 보도록 합니다. 액면가 2,500원짜리고요. 제 목표는 C등급입니다. 캐스텍코리아 오늘 종가는 2,190원이고 목표가는 2,628원, 손절선은 1,752원입니다. round figure는 2,200원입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2,830원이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주월봉은 반등, 기본 차트 반등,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Front R 상승, OBV 21선 선행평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보합이었습니다. 렌코 차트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기 차트 상승 반등이었고 그물 차트는 수렴 상승이었습니다. 하이켄아시 상승이고 역시 개곡선은 매수 보류 단계입니다. 일목균형표 상승이죠. 10일 61 이평선 정배열이고 상승입니다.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 상승이고 주요 지표들은 매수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라시스템 양전환을 했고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OBV CCI는 매수이고 CO 91 이평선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고 DEMMFI는 상승을, MACD 61 이평선 매수 시그널을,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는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캐스텍코리아 기본 차트는 all 상승이었고 추세확인 상승이고 매매 시그널 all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캐스텍코리아 상승 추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나노엔텍 상황표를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F등급으로 재무불량입니다. 오늘 종가는 3,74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4,488원, 손절선은 2,992원, round figure는 3,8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 4,930원이었고요. 주월봉은 반등을, 기본 차트 보합을, 플로우 차트 약세를, EQ 볼륨 차트 약세를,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약세입니다. OBV 21선 선행지표 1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 추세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매수고, 렌코 차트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차트 상승, 가기 차트 상승, 그물 차트는 수렴 상승이고 하이켄아시 보합입니다. 그리고 역시계곡선은 매도 지속 단계이고요. 일목균형표 약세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61 이평선 약세 역배열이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입니다. 주요 지표들은 강보합이고 파라시스템 상승, OBV CCI는 보합이었고 91평선 CO 값은 상승이 좀 불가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DMMFI는 상승이었고 MACD 61평선 보합, 후행스팬, 선행스팬 2 약세입니다. 정리하면 나노엔텍 기초분석은 약세였고 추세 확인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 강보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흐름은 나노엔텍 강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보합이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일목균형표에서 구름대의 저항을 받기 때문입니다. 메리츠금융지주 상황표 좀 보겠습니다. 액면가 5,000원짜리고요. 재무표는 A등급으로 재무량입니다. 오늘 종가는 좀 내렸는데요. 58,500원이었고 목표가는 70,200원, 손절선은 46,800원, round figure는 58,500원이었습니다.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64,700원이었고 투자 의견은 68,000원이었습니다. 주월봉은 각각 상승이었고 기본 차트 상승, 플로우 차트 상승, EQ 볼륨 차트 상승, Stochastic Slow and Williams %R 상승, OBV 21선 선행지표 1 약세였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 매수였고 렌코 상승, 이선전환도 상승, PNF 상승, 가기 상승이었고 그물 차트 발산 상승이었습니다. 하이켄아시 상승이었고 역시계곡선 매수, 일목균형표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11, 61선은 정배열 상승이었고 기준선 전환선, 일목균형표상의 기준선 전환선도 정배열 상승이었습니다.
주요 지표 강보합이었고 Parabolic SAR 상승이었고 OBV CCI는 보합이었습니다. CO 91이평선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었고 DEMA, MFI는 상승이었습니다. MACD 61이평선 상승이었고요. 후행span, 선행span 2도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메리츠금융지주 기초분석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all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은 상승이었고요. 그래서 메리츠금융지주 상승 추세로 추세를 잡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손절하기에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뚜렷한 매매 방향은 없습니다. 결정은 투자자 몫입니다. 상세 분석은 어제 올렸고 크게 다르지 않아 two shot 분석으로 대체합니다. 아직 추세선 하단도 터치 못했습니다. 보합이고요. 4거래일 전에 10일 61이평선에 골든크로스가 있었습니다. 중요한 시그널이 상승이라서 몇 거래일은 좀 참고 봐야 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와이더플래닛 봅니다. 뚜렷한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매수하기에는 조금 더 나갔습니다만 매도보다는 매수 쪽에 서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오늘은 파멥신, 나스미디어, 캐스텍코리아, 나노캠텍, 메리츠금융지주 이렇게 5종목 분석을 했고요. 한 컷 분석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와이더플래닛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분석한 이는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